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두근두근 GTA, 네, GTA5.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토바이. 아, 저는 오토바이가 좋아요. 이상하게 좋더라구요. 아, 우선은, 네. 우선은 무게는 충분할 것 같구요. 네, 지난 시간에, 어, 트래버가 마티 마드라조의 아내를 납치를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 일단, 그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프랭클린으로 돌아왔는데, 어, 데빈 덕분에, 네, 데빈 덕분에 좋은 집에서 살게 됐으니까, 데빈한테 한번 가보기로 하죠. 좋습니다. 굿, 굿, 굿. 아 대빈 덕분이 아니죠? 대빈 어, 덕분에선 잘 생겨 된게 아니죠? 어, 죄송합니다. 레스터 레스터 때문이었죠. 좋구요쭉 가면 되겠습니다. 좋았어. 어허. 네 이래서 오토바이 사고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와, 와, 와. <laughs> 어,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스킬을 너무 안 썼나요? 자, 괜찮아요? 우리 프랭클린은 강해, 강하니까 괜찮습니다. 프랭클린은 강렬해. 좋았어. Well i Hello? Hey Molly. I'm outside the studio. Alright. Go over the wall and find the car on the lot. And then what? Only the principal actors and stunt people are authorized to go near it. So you could get in wardrobe and play the part or 저 이게 뭔가요어 o 안으로 들어가됩니다 음, 담을 넘어서? 담을 넘어서 들어가라고요? 담을 넘어서 들어가. 이렇게. 어, 어. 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이럴 수가. 벽에 부딪혔어. 어, 난 너무 이렇게? 안 되는데? 어쨌든 이 안으로 침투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렇게? 어어어어어어어어을쏠줄어야 총을, 어, 총을, 총을 쏘면 안 되잖아. 왜총을쐈어요왜 나에게 총을 쐈죠 아, 우 이런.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잠깐요. 어. 경비가꽤 많구나. 경비가꽤 많아요. 경비가꽤 많으니까 Hey m l I'm outside the s t right. Go over the wall and find the car on the lot. And then what? Only the principal actors and stunt people are authorized to go near it. So, you could get in wardrobe and play the part or 위장해서 When you're out of there and clear of studio security, call me. 위장해서 연 배역을 연기. 위장? 위장을 해요? 아, 이렇게 넘으면 되는구나 <laughs> 배우를 찾게 아, 시오 아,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이렇게. 는 건데 제 아, 이렇게. 아, 는렇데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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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잠깐만 배우를 찾으랬는데왜 총을 쏴? 안돼 안돼 안돼, 근데 네, 이렇게 너무 많아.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들키면 안 되는 거야 이거. 이거는 들키면 안 돼. 너무 많아요. 네 이렇게 둘러싸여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자이 미션 어려운데요.

차는 주차장에 있다고 그랬어요. 이 주차장을 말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조심해서, 조심해서, 우선 안 걸리네. <놀람> 응. Uh -huh. 저거 방해하지 말고. <laughs> 배우가 어디 있지? <laughs> <laughs> 저 사람들이 배우들인 것 같은데. <laughs> 이 사람들 아닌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찾는 거지? 주차장은 어디 고이 사람은 배우야. 틀림없어. 헬로. 헬로? 배우인 척 하자. 옆을 따라다니는 거야. 같이 다니면 배우인 줄알 거야. 뭐지? 어, 돌아간다. 왜 도망가? 왜? 왜 도망가요? 내뭘 어쨌다고 도망가지? 배우를 기절시키고 그의 옷을 챙기십시오. 배우를 기절시켜, 그의 옷을 챙겨. 어떻게 기절시키죠? 이 옷을 어떻게 챙기죠? 자 배우를 기절시키고 그 옷을 챙겨라 어디에 있는 배우를 말하는 걸까 이걸 말하는 건가 이 사람의 옷을 챙기면 되나요 아닌데 잠깐만요. 어디에서 옷을 챙기는 건지 알 수가 있어야지. 자, 지금 배우가 당신이 배우? 배우인 듯? 배우? 배우죠? 옷을 뺏, 뺏읍시다. 옷을 뺏어요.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괜히 쓸데없는 사람들만 쓰러뜨리고 다니고 있어. 마치 깡패가 된 듯해. 저기 있다, 배우. 저건 분명히 배우일 거야. 당신 배우 맞죠? 배우인데! 옷 내놔! 옷을 줘! 옷을 달라고! 옷. 이것 이것도 아니었군. 내가 원하는 건 배우다. 배우 있습니까? 배우 계세요? 여기 두 명씩 있잖아. 어, 여기 아닌 것 같아요. 배우를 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뭐. <laughs> 하고 있는 사람은 배우인 것 같아요. 됐다, 됐다, 됐다. 이 사람이 배우였구나. <laughs> 이 사람 찾으려고 내가 도대체 몇 명을 쓰러트리는 건지 좋아요. 이 사람이 바로 배우였습니다. 네, 옷을 갈아입습니다. 어, 좋아요. 하얀 턱시도, <laughs> 하얀 턱시도. 네, 왠지 제임스 본드를 보는 것 같아요. 자동차에 탑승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배우입니다. 저는 저는 배우라고 합니다. 여긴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They need you on l l o Hello, o r Where r I'm actor. Are you there? <웃음> <웃음> find him. 안녕하십니까? 아, 이 차로군. o m a k Or something. Anyone know who this guy is? This, this is this the new stun guy? So t a k u r a Get that guy out of there! 갑시다! 도망가면 되는 거죠. 으라차차! 가시 됐어요. 도망쳤어요. 당신을 납치하려는 게 아닙니다 아, 미안해요 스튜디오의 시큐리티들이 네, 전부 온다고 하는데 차가 차가 막 움직여요 집 원대로 아이 여자랑 싸우고 있는 거구나 아네 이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아아아 얘가 자꾸 이거를 건드려요 오막 자기

아, 아. 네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스토콜름 증후군이라는 것은 네스토콜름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은 납치를 당한 사람이 자기를 납치한 유괴범 등등에게 동정심을 느끼거나 반하는 것을 의미하는 증후군이죠 네, 네. 아, 너무 어렵다 shit man ain't coming back please i like some of your work but don't get in ah just have to throw it to the side of the road what's wrong with you didn't your parents love you when you were a child my dad did. my mom was a crackhead but that ain't what this about My parents loved me so much they put me in a little lazy surprise campaign when I was 3. Good for you! you worked till I was What h w h r e e d t Seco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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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o n d s e o n d s e d Second, s e s e s e n d Seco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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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c o n o n d s e c o n e Uh, bring it to Hayes Auto in South LS. Mr. Weston is marathon training, but he can change his route. Uh, there. Yeah, okay. I got the car and it was messy. That's fine with us, but your associate Michael DeSanta has yeah. done some work at the uh. studio and he might not be so happy. Yeah, yeah, whatever. What kind of shape is the car in? Well, whatever. We plan on refitting the guns to take live ammunition. Do the traffic spike and ejector seat need replacing too? Uh, Both of those are going to need replacing, all right? Good. 차고 근처에 수상한 인물, 그렇군요. 아, 아까 진짜 너무너무 너무 <laughs> 장난 아니었어요. 그 여자가 막 차를 자기 맘대로 조종을 해요. 네, 장난 아니었죠? You're developing quite the rep there, Slick. Insurance companies hate these kinds of claims. They don't right? like cats with the inside edge, shorten them either. So, how'd it go? Smooth enough, you know, movie people. You know what the irony is? I'm a major shareholder in that same studio, so we just did his practically Oh shit. Look at this fucker, You doing it big, my nigga. On the set. Lamar, what the fuck are you doing here? Oh, chirp your boy Trevor. You gotta get your GPS. You your homeboys through a motherfucking speed freak. True that? Devin Weston, master of the two-hour female orgasm. What it is, Holmes? Lamar Davies he was just leaving hey not on my account you looking for gainful employment homie hell yeah i'm always trying to get some motherfucking paper just to type uh -huh. like predictable hey we could bring your boy here in on the last part of the shit oh yeah nigga that's exactly what you <clears throat> could do that's exactly hell what you yeah. can do right man, there exactly man. if you want him in then you get him to boost the rest of the shit you got oh. give me my money and i can go on oh. with my motherfucking oh. life oh no am i sense tension here slick he's the spirit but you're the brains, am I wrong? I can see it. Look, I need you on point when we move this stuff out of town. Yeah, whatever, man. Call me when it's done. And after this, make sure we got our motherfucking check, alright? Ciao, baby. Here's what are I'm gonna put you in touch with my legal counsel. Hey, hey, don't touch me, homie. I don't get out like that. Yeah, let me tell you how the world works, Slim. 아, 재밌네요. 네. 아무튼, 어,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었지만. 지금 제가 느끼기로는 역대 최고 난이도죠. 네. 역대 최고의 난이도였구요. 이유는 한 가지. 배우가 누구인지 몰랐다는 거. 네. 배우가 누구인지 전혀 몰랐다는 거. 네. 그만큼 좀 불친, 불친절한 미션이기도 했구요. 아, 그리고, 네. 그 아가씨가 자꾸 아, 운전을 방해하는 동행... 많이 힘들었었어요. 자, 이제 어디로, 어디로 가야만 하는가? 차를 하나 훔쳐야 되는데... 아우야, 또 차로... 그냥 차 말고 좀 좋은 차로... 그냥 이런 거 말고 좀... 괜찮은 거 없을까? 괜찮, 괜찮은 거. 저거라도 뭐 급한 대로 타야죠. 아, 근데 이건 너무 옛날 거다. 이 동네는 좋은 차가 없는 거 같아. 자, 그렇습니다. 음흠. 하지만 아까의 어떤 펀치로 봤을 때 프랭클린이 싸움은 잘하는 거 같아요. 얼마 어. 경찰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좋습니다. 여기에는 좋은 차들이 많이 있겠죠. 음, 별로 없네요. 왜 없지 좋은 차? 유트만 t 고 아, 좋은 차 타, 찾다가 시간다가겠 네, 네 아, 무거나 탈게요 머슬카 좋습니다 이제는 어디로 가야하는는음 마이클 마이클 네, 마이클이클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좋습니다. 마이클이 어떻게 됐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마이클한테. 한번 가볼게요. 어. 아, 아이 근데 툭, 툭 부딪혔다고 <laughs> 다치거나 뭐 그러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죠? 살짝 부딪힌 것 뿐이잖아요. 네. 가벼운 접촉사고.였을 뿐입니다. 좋죠. 음. 이 차가 그래도 운전은 잘 되는군요. 아우, 위험했어. 뭡니까, 이거. 이거. 잠깐만요. 점적폭탄 저거 어떻게 터트리더라? 아 잠깐만 있어봐다다 다 지금 전자 폭탄까지 설치를 했단 말야. 이저 터트리면 돈이 엄청난 돈이. 시간을 멈춰놓고 이 터리에 성공을 해야 돼. 아. 하필이면 이렇게 느린 차를 타 가지고. 놓친 건가요? 아, 아깝다. 점적 폭탄을 설치하는 것까지 성공했는데. 아깝네요. 네, 그냥 가죠. 아, 너무 아깝다. 다음에는 실패하지 말아야지. 아, 그리고 로켓, 로켓 런처 같은 거좀 사갖고 다녀야지. 아, 미네이션 가서 안 되겠네요. 한 방에 내려서 부셔야지. 이거 네, 아무튼 마이클의 집으로 가기로 합시다. 좋아요, 좋았 어. 마이클 의집이 눈앞 에있 습니다. 저 왔어요, 마이클. 마이클 씨, 프랭클린 왔습니다. 어, 안 열려요? 음, 전화. Where you at, man? Your house is empty. Ah, uh, hey, I had to kind of lay low for a while. <laughs> yeah, that nice Mexican we met. Me and T did <laughs> that Some job, we now? and we fell out. You gotta be joking. I wish I was. So where you at now? Desert, out by Alamo Sea. Alright, well, I'll hit you if I find anything. Absolutely. Ah, uh, oh, hey. Trevor's got his wife. Trevor's got a wife? No, a Mexican's wife. <laughs> what? Shit, I don't know what to say about that one. Nothing? 그것에 대한 말은 없지 아흐 찾고 있네요 어 세상에 트레버 진짜 대단합니다 <론> Oh, well, I'm sorry about everything that's happened, and you know, I can't, can't guarantee no harm's gonna come to you. might have to chop you up into little pieces before spraying your pulp mess down the drain, but... I so okay. really hope it doesn't come to that. Oh, 그러, well, I for your honesty. You're a good man. Oh, I can, you. can see that. Good man? need your eyes examined, then. Run. you miss me? Yeah, yeah. yeah. Trevor, a bit, I mean. How's the fucking business? I, I tried. If you're gonna give me a sob story, I'm gonna rip your fucking throat out and shove Almost a say something down the hole. It's not a sob story, it's just not quite come good yet. But I heard about something to do with Meriwether! Those assholes! Big cache of weapons they got coming in. So I thought you might want to uh requisition it. fantastic! Let's go! I'm in. Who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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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you. Sit down. You're a wanted man. Stay low. Now a t c h her, okay? She's good lady. l e t s g o on. Come on. c e on. Come on. Come n c o e 어, 혈압상승 <laughs> GTA? 아니면, 어, 다 부셔요 GTA? 다음 편에 이어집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